예수님이 당황하실 정도의 믿음을 가진 사람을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 한 분은 남자고 한 분은 여자분이세요. 그리고 어, 한 사람은 로마 군대의 장교예요. 그래서 백부장이면 어, 지금 이 시대로 따지면 뭐 밥풀떼기 세 개, 그러니까 중대장 정도 됩니다. 그 정도 한 백 명을 다스리는 지휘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로마 어, 시민권자예요. 그러니까 가장 강력한, 그 시대의 가장 강한 나라의 강한 또 군사를 다스리는 그러한 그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있는 여인은 어 아주 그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는 어 천대받는 이방인이었어요. 그래서 어 수로보니게 여인은 가나안 땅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랍비 문서를 보면, 그러니까 그 유대 문서를 보면요, 이방인들은 어 심판날에 불쏘시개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그 독특하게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유대 민족들은. 그래서 이방인들은 저거 볼 거 없어, 우리는 택하심을 받았고 저 사람은 어, 천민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딸을 불쌍히 여기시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요, 기쁜 소식으로, 좋은 소식으로, 복된 소식으로 오셨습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예. 반드시 믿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의 문제를 다 알고 계세요. 먼저. 두 번째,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그, 어, 그 닉네임이 있어요. 별명이 뭐죠? 구원자예요. 구세주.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 앞에 서면 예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동일하게 자기가 백부장이건 자기가 어, 비천한 신분을 인, 어, 신분에 있던 사람이든 상관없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첫 번째예요. 예수님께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반응을 우리가 보여야 됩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봤어요. 아, 이거 참 인생에 있잖아요. 인생에서 사람, 제대로 된 사람 한 사람만 제대로 걸리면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인생이 핍니다.
아멘.
어, 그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저한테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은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걸 나한테 베풀어 줄 때 나는 은혜를 입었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그분은 말씀하신 것이 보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읽은 본문을 한번 볼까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럼 어떻게 돼요? 그대로 이루어져요.
아멘.
최종적인 권위자, 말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 정도 권위자를 여러분과 저는 만난 거예요.
아멘.
주님의 마음에 든다. 그럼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어? 진짜 우리는 이러한 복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 그러냐면 만복의 근원이시다. 사람이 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서 이 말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윗사람의, 어, 여러분들이 이제 살면서 윗사람들을 만나요. 나보다 더, 어, 하여간에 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사람들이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적어도 세 가지를 갖고 있다고 했죠. 뭐냐면 돈, 명예, 뭐 권세, 권세나 어, 지식, 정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지혜라든지. 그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잘 말을 해야 돼요. 그죠? 그래야 도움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은요, 말을 기가 막히게 했어요. 예수님의 마음에 딱 들게 마음에 이렇게 말을 했어요. 믿음의 고백이라고 그래요. 나의 믿음을, 그러니까 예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딱 전해드렸어요. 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어, 내가 갈게. 내가 가서 직접 고쳐주마. 그랬더니 아닙니다. 극구 사양. 그 귀한 주님이 우리 집에 오는 거를 극구 사양해요. 오시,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는 뭐냐면 오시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말씀만 하라는 거예요. 말씀만 하시면 우리 내 지금 요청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자기가 믿는다는 거예요. 허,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이 사람이 뭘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가지신 권세를 알고 있는 거예요.
아멘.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질 거를 아는 거예요. 어, 대단한 믿음인 거예요. 전무후무한 이런 고백은 참 놀랍게도 백부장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이분이 알고 있는 게 뭐죠? 예수님의 권세를 알고 있어요. 참 사람 알아보기 힘든데 이 사람이 알아본 거예요. 참 성령께서 감동하셨는지. 근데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그죠? 어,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자신의, 자신이 겪은 것을 가지고 알고 있는 거예요. 높은 사람들은 알고 봤더니 말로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천군과 천사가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멘.
어, 참 그것이 놀라운 일이에요. 예수님 주변에는 어마어마한 일꾼들이 많아요. 그 어마어마하다는 게 뭐냐면 능력 있는 일꾼들이 너무 많아요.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천군과 천사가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우리를 상치 않도록 지켜주십니다.
아멘.
네, 그걸 꼭 믿으셔야 돼요. 뭐 여러분들이 어, 찬스가 있으면 천사가 옆에 있는 것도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두 번째, 어, 수로보니게 여인은 어떻게 고백했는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이다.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줄게 이렇게 안 하시고 도와달라고 막 애원을 했지만 예수님은 귀뚱으로 듣고 계십니다. 본문을 보면 애원을 해요. 주님 도와주세요. 근데 어, 예수님께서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이렇게 돼 있어요. 반응을 안 하세요. 사람 차별하는 거예요. 백부장은 어? 높은 지위에 있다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손을 제스처를 취해 주시고 뭔가 먼저 말도 해주시는데 이 가나안 여인은 냉랭하게 대접하시는 걸까요? 보면 예수님께서 어, 그렇게 하시는 것처럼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반응을 안 하니까 소리소리 질러요. 그래서 여기 보면 소리를 지르오니 제자들이 어, 저 여인이 너무 시끄럽게 구는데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 저 사람을 보내소서 이렇게 지네들이 보내면 되는데 예수님한테 얘기, 어, 얘기를 하고 있죠. 쟤네들, 어, 저 여자를 보내시라. 근데 예수님이 딱 대답을 이렇게 해요. 나는 이스라엘 사람을 고치러 왔지 너처럼 이방인을 고, 어, 도와주, 도와주러 오지 않았다. 이렇게 아주 냉정하게 얘기하세요. 와, 그러면 대체적으로 소리 질렀는데 대답도 안 하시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 왜 그래요? 조용하세요. 이렇게 이러면 보통 이렇게 어, 낙심하거나 이렇게 자기가 했던 행동들을 중지할 텐데 이 여인은요. 그리고 예수님이 딱 거절을 하죠. 어, 나는 너랑 상관이 없어. 나는 내가 나, 내 비즈니스만 할 거야. 내 백성만 돌보러 왔어. 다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그런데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고 이, 특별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안 받아들여요. 그리고 뭐라 그러죠? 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 대답을 기가 막히게 했어요. 야, 이 참 이러한 지혜가 그 다음에 이러한 어, 겸손한 마음이 저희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뭐라 그랬냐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너는 내가 줄 것이 없다. 딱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 아, 이 여인이 예수님이 맞습니다. 그런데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인이 예수님이 그, 그 면전에서 박대를 하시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래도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내가 온 것을 달라는 게 아니고 혹시 떨어져서 부스러기 떨어진 것이라도 주님 주실 수 있으면 그거라도 만족하겠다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이죠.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거절하신 게 아니고 기대하고 계신 말씀이 있었어요. 뭐냐면 바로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를 이 여인의 고백을 통해서 듣고 싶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내가 지금 필요로 한 그 조그만 부스러기라도 주실 수 있는, 내 그래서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으로 믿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예수님께서 너 good answer 이렇게 돼 있어요. 네가 말한 것이 옳다. 그러니 네가 응답을 받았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문제가 있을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아멘.
믿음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이 일을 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내 입술의 말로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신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